할렐루야. 삼월 오일 목요일 새벽 묵상, 오늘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매를 맞고 모욕을 당하시다. 유대인들에 의하여 빌라도에게까지 끌려가신 예수님은 어, 빌라도가 이것저것 물었지만 죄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었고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죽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소원은 단 하나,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장으로 넘어옵니다. 예수님에게서 아무래도 죄를 찾지 못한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을 데려오게 하고 채찍질하게 합니다. 살점이 찢겨나가고 피가 튀고 엄청난 고통이 예수님에게 몰려왔습니다. 거기다가 가시로 관을 만들어서 예수님에게 씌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빌라도의 의중은 적당히 신문하고 고문을 한 다음 놓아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죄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부하들을 시켜 채찍질하게 했겠죠. 그러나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그들의 눈에 예수는 한낱 힘없는 유대인 청년 죄수였을 뿐입니다. 가시관을 만들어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자색은 왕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삼 절에서 예수님을 놀립니다. 누가요? 로마의 군인들이요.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놀렸고 손으로 때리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모욕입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도 한마디도 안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데리고 와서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 원한다 말했습니다. 이 말은 이만큼 했으면 이쯤에서 끝내자는 거죠. 그런데요, 빌라도의 의중과는 달리 사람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예수님을요. 빌라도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죽일 만한 명분이 없음을 얘기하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법을 운운하며 신성모독으로 어, 그것을 이유로 죽이라고 합니다. 이쯤 되니 빌라도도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잘못하면 유대인들이 민란 혹은 폭동을 일으킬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는 관정에서 어디로부터냐 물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얘기해봐야 들을 귀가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채찍에 맞고 자색 옷을 입고 가시관을 쓰고 손으로 맞는 것, 슬프고 눈물 나는 일입니다. 그런 고난과 수치를 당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 이십이 편, 이사야 오십삼 장과 같은 구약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보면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와 같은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와 같은 말씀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와 로마 군인들에 의해 채찍에 맞고 손으로 맞고 어, 조롱당하고 자색 옷을 입고, 그러나 이것들은 구약의 말씀들, 예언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 영생, 회복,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임재를 위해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빌라도와 군인들이 예수님을 채찍질했고 조롱했지만, 그들이 잘못하고 있지만, 유대인들도 잘못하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고 계셨고 하나님의 나라 회복과 확장을 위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 혼란한 시국 가운데서도 세상이 많이 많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를 위해, 또 구원을 위해, 영혼의 구원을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 하나님의 일, 성령님의 하시는 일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멘. 세상 역사를 통해서도 악인들을 통해서도 결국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애굽의 제국의 역사, 바벨론 제국의 역사, 앗수르 제국의 역사, 메대와 바사의 역사, 헬라 제국, 로마 제국, 모든 제국에 일어서고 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고 그것들의 주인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세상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코로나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살리려 했고 호의도 보였지만 예수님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오히려 죽이기 원했습니다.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는 사람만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음과 구원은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를 드리고 자녀로서의 신분을 누리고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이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기적입니다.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부활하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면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동역자와 통로가 된다는 것, 이것은 참으로 가슴 떨리고 흥분되는 일입니다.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은혜의 사람, 성령의 사람만이 이것을 느끼고 경험하고 흥분할 수 있고 그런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성령의 은혜 때문에 여러분 흥분하십니까? 가슴 떨리십니까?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아무런 느낌도 없으신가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금도 우리가 보지 못하지만, 느끼지 못하지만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계속 일하실 것입니다. 코로나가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성령의 역사, 복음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언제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곳의 동역자, 그곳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단도 그 어느 나라도 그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폐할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주인이시고 모든 것은 그분의 뜻과 섭리 속에 흘러갑니다. 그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 되고 성령 안에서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그 예수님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신 예수님 기억하시는 사순절 되십시오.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기쁨으로 살아가십시오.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소망하시고 사모하십시오. 부활에 대한 가슴 떨림과 흥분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슴 떨리는 그 흥분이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있는 신앙생활하기 원합니다. 또한 빌라도, 유대인들과 같은 인생 되지 않기를, 그런 불쌍한 인생 되지 않기를, 정말 예수 믿고 그분만 의지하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 속에서 생수와 힘을 얻는 가슴 떨리고 흥분됨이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 되기 원합니다.
저는 코로나 이 시기를 겪으면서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조심해야 되고요. 두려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예수 믿는 것이 불법이 되고 핍박이 오고 교회가 실질적으로 폐쇄되고, 예, 성경도 빼앗기고 예배가 폐쇄가 되고 그런 시절이 온다면 한국교회 성도들 중 과연 몇 퍼센트나 끝까지 신앙을 지킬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는 의문이 듭니다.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소독제 이런 것 때문에 온 나라가 난리고 작은 것에도 두려움에 휩싸이는 우리인데 정말 핍박의 시절에 끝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조그만 일에도 흔들리고 조그만 일에도 어쩔 줄 모르는 우리인데 우리의 신앙, 살아있는 신앙인가 아니면 있으나 마나한 신앙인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베이비시팅 하면서 우쭈쭈쭈 해주는 신앙이 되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이제는 주 안에서 홀로 서게 할 수 있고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고 사단과 이 세상과 당장이, 당당히 맞짱 떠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믿음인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신앙 지켜나가십시오. 작은 것에 일희일비 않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기분 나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버리지 마세요. 예수님 부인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과연 우리 중에 믿음을 보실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감정, 내 생각, 내 상황에 좌지우지되지 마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를 위해 수난과 모욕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고 지금부터 은혜로 사는 연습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옵소서. 살아있는 신앙 되게 하시고 끝까지 신앙 지키게 하시고 정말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주의 생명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